삼 조 선수들 소개하겠습니다.
네.
일 레인 김수인, 이 레인 이하은, 삼 레인 권시현, 사 레인 안유리, 오 레인 변석영, 육 레인 김다은, 칠 레인 김여울, 팔 레인 이수연입니다.
경기 순서 삼이공 다시 삼 여자 유년부 평영 오십 미터 결승.
선수들,
출발했습니다. 자, 사 레인의 안유리 선수 지금 시즌 베스트 기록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네, 그렇습니다.
사십일 초 이일의 기록이고요.
사십일 초 이일, 오늘 삼십구 초대로 들어올지 보고요.
<clears throat>
자, 오 레인과 그리고 삼 레인 선수들도 지금 박빙의 경기를 펼치는데 확실히 물속을 상체로 움직이면서 넘어가는 동작이 지금 되려 오 레인 선수가 조금 더 좋고요.
어, 네. 어, 맞습니다.
그렇지만 긴 스트로크 이용을 해서 지금 안유리 선수가 조금 더 나아가고 있는데요. 네, 확실히 마무리 동작 킥에서 차이가 조금 보여지고 있습니다.
안유리 선수가 킥에서 마지막까지 이제 발목을 쓰는, 어, 보이는,
오, 막판 스퍼트를 보여주고 있는데요. 타치 싸움이 되는데요.
어, 네. 변석영 선수가 사십 초, 네, 십 기록했고요. 안유리 선수가 사십 초 공육을 기록을 했네요.
네. 기록이 먼저 뜨다 보니까 저희도 네.
아, 네. 안유리 선수 그러면 본인의 기록을 일 초 정도 또 단축을 시켰습니다.
또 안유리. 네. 아, 초반에 네, 변석영 선수 좋은 모습 보였거든요.
어, 변석영 선수. 네.
작은 체구인데도 상체를 넘어가는 모습이 굉장히 눈에 띄었고요. 그렇지만 끝까지 좋은 킥을 보였던 안유리 선수가 막판 추격을 허용하지 않고 타치로 이겼습니다.
맞습니다.